보름 동안 70명이 넘는 확진 환자가 나오는 등 대전 지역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당장 병상 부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 전담 병원의 병상 가용률이 10% 미만으로 떨어졌고 중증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병상은 단 한 곳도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확진자가 의심 증세로 선별진료소를 찾았지만 검사를 받지 못해 격리 조치가 늦어지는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이어진 최근 보름 동안 70명이 넘는 대전 시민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격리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 수도 70명을 넘어서면서 대전 지역 감염병 전담병원의 격리병상 가용률은 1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감염병 전담병원인 충남대병원과 대전보훈병원 격리병상 64개 중 비어있는 건 단 5개뿐입니다. 특히 중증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충남대병원 국가지정 입원치료 병상과 2인용 음압병실 등 14개는 이미 풀가동 중입니다. 대전시는 병상 부족 사태를 막기 위해 인근 지자체의 협조를 구해 천안의료원과 청주의료원 등 인근 지역 병원의 병상 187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지난 4월 말 전담병원 지정이 해제된 국군대전병원의 70여 병상을 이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관내에 있는 우선 국군대전병원을 전담병원으로 재지정해서 적어도 우리 시 환자들을 위한 그 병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건의를 했고.
하지만 환자 수 증가세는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이라 자칫 병실 부족 사태가 급격히 악화될 가능성도 여전합니다. 이런 가운데 대전 110번 확진 환자가 지난 23일 발열 증세를 보여 선별진료소를 찾았지만 다른 예약 검사로 밀려 결국 26일 구급차로 충남대병원에 옮겨진 뒤에야 확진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무리한 전수검사 때문에 선별진료소가 의심 환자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는 문제 제기가 이어지는 등 대전 지역 코로나 검사와 대응 체계에 대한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광현입니다.